넘겨줬다고 틀리는 건 아니잖아.
융통성이 없어.
융통성이 없다니.
자, 질문 한번 봅시다.
아니, 네, 그냥 게 너무 많아.
일 페이지에선 없었고 이 페이지에서
와.
십,
왜 안 해도 되지 않냐,
오 번
구 번,
이거?
십, 십일.
십, 십일.
풀 수 있는 건가?
그 다음에 그냥 다 물어봐. 다 보면 되지. 삼 페이지에선
네.
십팔 번.
십팔.
저 다 물어봐도 돼요?
어, 그럼요.
십사 번부터 끝까지 다 풀려는데.
십사 번부터 끝까지. 이건 시간이 없어서 못 푼 거야? 아니면 모르겠다 싶어서 물어보는 거야?
몰라서요.
오케이. 음. 아, 모르는 건 알려드립니다. 근데 내가 못 풀어서 물어본다라고, 그러니까 시, 뭐야, 내가 어, 숙제를 좀, 어, 그렇지, 그래서 못 푼다라고 하면 안 되겠지.
십,
이런 거 사람이 못 봤어.
네.
자, 그러면 어, 틀었나?
안 돼!
제곱을 안 쓸 수 있는
어, 하고 있네.
안 돼!
제가 하면서 받았어.
와.
뭐가요?
자, 구 번인데요.
육하?
Animal, animal, animal,
음. 자, 구 번부터 봅시다.
음.
animal.
아, 내가 안 들어도 된다라고 하고, 하고 싶은 친구들은 십공나를 풀고 있으면 돼요. 어차피 너네 내일까지 풀어야 돼요.
아이고. 아이고.
아, 큰일 났다.
내일까지.
나 하나도 못 풀었는데.
그러면 십공나.
아이, 그건 안 되지.
자, 우리 구 번.
놀라지 마.
구 번 돼 있는 이 대 일.
그만.
이거 선생님이 이번에 영상에 남겨준 문제풀이랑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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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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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음. A라는 친구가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사고요.
이건 똑같아요.
B라는 녀석이 육, 칠, 마이너스 칠이었어.
B가
어?
떠들지 마.
네.
네.
그런데 P라는 녀석을 뭐라고 놓자? X, Y라고 놓자라고 했지.
와이.
자, 에이피 우리 기, 길이 구하는 공식 알 테고, 그지? 그 다음에 비피 구하는 공식 알고 있습니다.
네. 네.
그런데 어차피 에이피랑 비피랑 뭐가 들어가 있는 녀석? 루트가 들어가 있는 녀석이지. 그래서 우리는 뭐를 사용하는 게 좋겠어? 제곱을 사용하는 게 훨씬 더 좋다. 그래서 에이피의 제곱과 비피의, 이거 영상에 있는 내용이야.
헐.
사 대 일 요거 이용해야지. 우리 영상에는 알피엠에서는 제곱 대 제곱이 나와 있지? 어? 영상에서도 제, 제곱 아닌가? 제곱 아니었던 것 같다. 음. 이렇게 돼 있습니다. 내항의 곱은 내항의 곱과 같다. 사 비피의 제곱이 에이피의 제곱과 같다. 그럼 얘는 사. 어떤 거 쓰자고 했어? 에이피 x 빼기 육의 제곱 더하기 y 더하기 칠의 제곱은 에이피 x 더하기 삼의 제곱 더하기 y 더하기 사의 제곱과 같다 라고 쓰고 쫙 풀이면 원의 방정식이 등장을 할 겁니다.
네.
그 녀석의 반지름만 알면 원의 넓이는 금방 끝나죠.
네.
자, 그럼 선생님이 이 방법 쓰라 그랬어?
네.
선생님 영상에 뭐라고 나와?
이거 난 영상 마쳤으니까 그 동영상, 그 동영상 안 봐야지.
그거 K K E K.
맞아.
오.
안녕하세요.
그래도 수업 중이면 최소한의 노크와 네 수업도 아니었는데, 그지? 들어가. 자. 음. 자, 요러, 요, 요, 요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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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래. 이렇게 풀지 않는다 그랬어, 그지? 이런 거는 서술형용이야, 서술형용.
네.
객관식에서 잘 안 내. 왜? 복잡하니까. 그지? 그럼 선생님 뭐 하자 그랬어? A라는 점이 있었고 B라는 점이 있었어. 얘랑 얘를 몇 대면? 이 대 일. 그럼 뭐 무슨 점 무슨 점 두 개 찾아라?
네, 먼저.
내분점과 외분점 두 개 찾아라 라고 했죠. 자, 이 대 일로 내분하는 녀석 찾을 겁니다. 이 대 일로 내분하는 녀석. 뭐? 짜라란. 이 대 일로 내분하는 녀석 찾으면 이 더하기 일분의 하하 십이 하하 마이너스 삼, 이 더하기 일분의 하하 마이너스 십사 하 마이너스 사. 즉 얘는 삼, 마이너스 육 하나 나올 거고. 그 다음 외분점 찾읍시다. 이 대 일로 외분하는 녀석. 그럼 이 빼기 일분의 십이 더하기 삼, 이 빼기 일분의 마이너스 십사 더하기 사 라고 되어서 얘는 십오, 마이너스 십 이란 녀석이 되겠네요. 얘랑 얘를 뭐로 갖는? 지름으로 갖는 원이 생길 거야 라고 한 거지. 그럼 반지름은 뭐 지름 구하는 거니까 얘랑 얘랑 길이 지름 나오잖아. 그럼 반지름도 나오겠지? 걔 제곱하면 뭐? 도형의 넓이 나오겠다. 십이, 사, 백사십사 더하기 십육. 그러면 탕탕 더하면 백육십인가요? 백육십, 사 루트 십. 얘가 지름. 그럼 반지름은 이 루트 십. 제곱하면 사십.
음.
얘가 훨씬 빠른 거야. 음.
네.
우리 알피엠에 있는 거는 훨씬 쉬웠지. 왜? X축 위의 점이었잖아. 걔 가지고 삼각형의 넓이의 최대값 구하고 하는 것들. 그죠? 음. 자, 얘는 무슨 용? 도형.
서술형님.
음. 근데 뭐 어떤 걸 쓰든 상관은 없는데 얘네들이 훨씬 쓰기는 깔끔하지. 근데 얘가 나중에 속도가 더 나아. 얘네들이 점이 아니고 X축, 우리가 한 것처럼 X축이라든지 특정한 점 영이 하나 들어가면 엄청 편해져. 은수 다 되겠어? 양쪽 다?
네.
알겠어? 응.
네.
자, 십 번입니다. 십 번 문제인데요. 이렇게 생긴 원과 이렇게 생긴 녀석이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나달라고 하는 거는 원 하나에 직선이 이렇게 만나게 해줘 라는 거죠. 그럼 이 녀석 일단 표준형부터 찾아야겠다. 그지? 표준형 찾으면 얘는 어떻게 되겠어? x 플러스 마이너스 일 이 나오죠.
네.
그 다음 반지름은 얼마짜리?
이.
그렇지, 반지름은 이짜리야. 그 얘기는 이 점과 이 직선 사이의 거리 d가 이보다 어때야 돼?
작아야 돼요.
그렇지. 즉 d가 이보다 작아야 돼 라고 해놓고 풀면 돼, 부등식. 근데 그 녀석이 인수분해가 안 돼. 그래서 근의 공식을 찾는 거야. 끝. 어, 계산 안 해도 되잖아. 그지? 음. 자, 그 다음 십일 번. 판별식 써도 돼요. 음, 대입해서. 음, 나는 그게 더 싫으니까. 자, 십일 번입니다. 직선 이 녀석과 얘 두 교점을, 어, 이거는 우리 알피엠에서 계속 풀었네요. 원이 있었어요. 그리고 직선이 있었네요. 얘를 A랑 B라 하겠대. 얘의 길이를 구해라. 너희들이 알피엠에서 계속 물어본 문제지? 뒷부분에 있었던 문제도 다 요 길이 이용하는 문제였었죠. 중심이 얼마래요? 영 콤마 영이고요. 반지름은 얼마짜리?
이,
이짜리네요. 그 다음 이 직선의 방정식이 y는 마이너스 이엑스 더하기 이니까 얘는 이엑스 더하기 y 마이너스 이는 영 이라고 놓고 풀 수 있겠죠. 자, d 구합시다. d는요 루트 오분의 영, 영 마이너스 이 절대값 루트 오분의 이가 되었네. 이거 루트 오분의 이란다.
이.
요 길이는요 얘제곱에서 얘제곱 뭐 해줘야 돼?
빼면 돼요.
빼주면 되겠죠? 얘는 루트 오분의 사겠다. 됐죠?
네.
자, 그 다음 문제.
다행히 내가 알피엠 풀이를 앞에 해놔서 같은 패턴은 대충 이렇게 알피엠 보고 나서도 왜 이런다고 그래도 혼을 낼 만한 그런 문제네요. 십사 번 원에 접하고 얘 수직인 두 직선과 라면서 수직인 두 직선 뭐를 줬다? 기울기를 줬다. 누구의 수직이래? x 더하기 이와이 더하기 삼은 영의 수직이래. 이 친구가 y는으로 바꾸면 마이너스 이분의 일 엑스 마 이렇게 된다고. 그럼 얘랑 수직이려면 기울기 m이 얼마짜리인 녀석을 얘기하라는 거야? 이짜리 하라는 거야. 즉 기울기가 이짜리인 뭐를 구하라? 직선의 방정식을 구하라 라고 했고요. y는 mx 이엑스 플러스 마이너스 r 루트 루트 r r 루트 r이 얼마야 여기? 루트 오죠. 곱하기 m제곱 더하기 일이다. 즉 얘 y는 이 플러스 이엑스 플러스 오라는 녀석 하나랑 y는 이엑스 마이너스 오 이렇게 직선 두 개 나오겠죠. 요렇게 두 개 나온다. 이 두 녀석과 x축 및 y축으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를 구하라. 따라란단단다라란단단 옮기면 요 넓이 구하라는 거잖아요.
네.
얘랑 얘랑 곱하면 되겠네?
오.
넓이는 음수 안 나와, 그지?
네.
음. 십오 번. 자, 직선 얘 접하고 기울기가 루트 삼인 두 직선과 기울기가 마이너스 루트 삼인 두 직선으로 둘러싸인 삼각형의 넓이는 이라고 했어. 원이 있었고 뭐 반지름이 사짜리 원이 있었겠지? 그리고 하나는 기울기가 루트 삼인 직선이래. 두 직선. 루트 삼 일보다 크니까 요렇게 생긴 녀석 두 개가 있겠다. 요렇게 생긴 녀석. 그 다음 마이너스 루트 삼 요렇게 생긴 녀석이 있겠다. 음? 접해야 되는데 원을 안 예쁘게 그려서 그래.
이뻐요.
이뻐졌지? 음.
네.
즉 사각형을 그리면 무슨 모양?
마름모.
맞아, 마름모가 된다는 거야. 이 녀석의 넓이를 구해줘 라고 하는 거야. 즉 x절편과 y절편을 <laughs> 잘 구해줘 라고 하면 되겠지. 자, 갑니다. <clears throat> 자, 기울기가 루트 삼, 그리고 기울기가 마이너스 루트 삼. 우리 공식 구하면 되겠죠? y는 엠엑스 플러스 마이너스 반지름 r 루트 m제곱 더하기 일. 그럼 얘는 루트 삼 엑스 플러스 마이너스 팔, 팔 마이너스 팔. 그럼 한 놈의 그거는 구할 수가 있어. 뭐? x 절편은 구할 수가 있다. 둘, 둘 다 구할 수 있죠, 사실. 둘 다 구할 거야. 그럼 얘는 마이너스 루트 삼분의 팔 하나랑 한쪽은 루트 삼분의 팔 이렇게 나오겠죠. 지금 두 직선을 다 구할 필요는 없어요. 마름모 얘 길이랑 얘 길이 곱하고 나누기 이 하면 되겠지.
이로 나, 나.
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루트 삼분의 십육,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십육 곱하기 이분의 일까지 하면 팔, 루트 삼분의 오 백이십팔.
네.
그러면 삼분의 백이십팔 루트 삼까지 나오겠죠.
어,
그러니까 난 오히려 뒤에가 좀 더 쉬웠던 것 같아. 오히려 식 많이 쓰는 게 시간도 많이 잡아먹고.
네.
자, 그 다음에 문제 십육 번입니다. 자, 십육 번인데요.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팔 위의 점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에서의 접선이 요 녀석의 뭐 한대? 접한대.
네.
어, 위의 점 이랬잖아.
네.
위의 점이라고 쓰면 뭐야? 갖다 쓰자. 마이너스 이 엑스 마이너스 이와이는 얼마다? 팔이다 라는 식 하나가 등장을 했죠.
네.
돼요?
네.
이 녀석이 누구한테? 밑에 있는 식한테 접한대.
네.
밑에 있는 식을 우리가 표준형으로 만들면 x 마이너스 오의 제곱 더하기 y 더하기 일의 제곱은 마이너스 k 더하기 이십육 이라고 되네. 다 했다, 다 했어. 자, 이 녀석 일단 마이너스 이로 나눠버리면 x 더하기 y, 그럼 얘는 마이너스 사인데 넘어오면 더하기 사는 영까지 만들 수 있고요. 이 녀석과 오 마이너스 일, 그 다음에 반지름은 루트 마이너스 k 더하기 이십육이라고 쓰여져 있는 녀석에 어, d랑 얘가 어때야 된대? 같아야 된대. 대충? 음, 얘랑 얘 루트 이분의 d는 오 마이너스 일 더하기 사의 절대값.
사, 팔, 사 루트 이. 얘가 얘, 얘는 루트 삼십이 마이너스 육이겠다. 띠롱. 역시 열정을 갖고 수업을 하면 부럽지. 자, 그 다음 십칠 번입니다. 원 이 녀석의 위의 점, 얘에서의 접선의 방정식을 구하라 라고 했어. 나는 얘를 어떻게 구했냐면, 잘 봐요. 너네 이거 원밖에 한 점 뭐 이런 거 구할 필요도 없었고, 원, 원이 있었어. 원이 있었는데 중심이 몇 콤마 몇? 일 콤마 일짜리가 있었어.
일
그 다음에 어디를 지난대?
마이너스
위의 점.
아,
마이너스 이
음, 마이너스 이 콤마 이. 마이너스 이 콤마 이 여기다 집어넣으면 성립해요.
네.
마이너스 이 콤마 이 뭐 어느 점인지 모르겠는데 뭐 마이너스 이 콤마 이라는 녀석을 지나는 녀석의 접선의 방정식을 구해달래.
네.
너네는 어떻게 구했는지 모르겠지만 나는 얘를 쫙 풀어서 대입하는 게 아니고 이렇게 그렸어. 그럼 얘의 기울기가 나온다. 왜? x값이 삼 커질 때 y는 일 작아졌잖아. 얘랑 우리가 원하는 녀석은 무슨 값?
수직
값. 기울기 얼마?
삼.
그렇지. 그래서 y는 기울기는 삼에 이 녀석을 반드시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 이렇게 놓으면 끝나죠?
오.
그래서 y는 삼 엑스 더하기 팔이다.
완전
십팔 번. 자, 일 마이너스 삼에서 이 녀석이 그은 두 접선과 x축으로 둘러싸인 삼각형의 넓이를 구해줘 라고 했어. 일 마이너스 삼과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오에 그은 두 접선, 일단 접선의 방정식을 구해줘 라는 문제. 이 녀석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 y는 m의 x 마이너스 일 빼기 삼이었고 얘는 엠엑스 마이너스 y 마이너스 m 마이너스 삼은 영이야. 얘는 영 콤마 영과 반지름은 루트 오야. 얘랑 얘 사이의 거리가 얼마가 되게 만드는 루트 오가 되게 만드는 m을 구해줘야겠다.
M제곱 플러스 일분의 웬만하면 우리 다 m제곱 플러스 일로 나와요.
네.
영, 영 대입하면 마이너스 m 마이너스 삼, 얘 절대값이 얼마다? 루트 오다. 얘 넘어가고 양변 제곱하면 m제곱 플러스 육 엠 더하기 구는 오 곱하기 m제곱 플러스 일 나온다. 이항하면 사 엠제곱 마이너스 육 엠 마이너스 사는 영이다. 이 엠제곱 마이너스 삼 엠 마이너스 이는 영이다. 일, 이, 이, 일 마이너스. 즉 이 엠 더하기 일과 엠 마이너스 이의 곱이 영이다. m은 마이너스 이분의 일과 또는 이, 이렇게 두 가지가 나오겠다. 자, 우리 원 그릴 필요 있어? 없어. 그냥 이 두 직선만 잘 그려주면 돼. 자, 첫 번째, 얘가 여기로 빡! 빡! 어디든 빡! 보면 첫 번째 y는 이부터 보낼까? 이 엑스 마이너스 오라는 녀석이야. 그 다음에 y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이분의 일 엑스 더하기 이분의 일이니까 마이너스 이분의 오인가요? <clears throat> 누구만 잘 구하면 돼? x절편만 잘 구하면 돼. 왜? 어차피 두 직선은 어디에서 그은 접선이야? 일, 마이너스 삼인 여기에서 그렸단 말이지. 그래서 하나는 얘가 일, 마이너스 삼, 얘는 이분의 오, 이분의 오는 여기, 여기 지난 직선 하나, 얘는 마이너스 오, 여기 지난 직선 하나. 넓이를 구해달랍니다. 구하면 돼요.
네.
그 다음에 십구 번. 점 마이너스 사, 오에서 원 이 녀석의 그은 두 접선의 접점의 한 점을 B라고 할 때 에이비의 길이를 구하라. 자, 이 문제 막상 그리면 별거 아니죠. 이거 밖에 한 점이 있었는데 이 녀석이 접선을 그렸대. 얘가 A고 접점을 뭐라 하겠대? B라 하겠대. 에이비의 길이를 구하라 라는 문제. 이거 기억나?
네.
그럼 반지름, 위에 있는 녀석 반지름 구하면, 표준형 구하면 얘는 얼마 돼요? 사 나올 거예요.
네.
음.
그 다음에 요 점 중심이 몇 콤마 몇 나오냐면 이 콤마 삼 나올 테고 얘는 마이너스 사 콤마 오 나와서 얘랑 얘 사이의 거리를 구하면 루트 사십 빼면 루트 이십사, 이 루트 육.
어,
이거는 그냥 알피엠에 떡하니 있는 문제, 그죠?
네.
그 다음에 이십 번 갑니다. 원점에서 이 녀석이 그은 두 접선의 기울기에 뭐를 구하래? 합을 구하래. 즉 m에 관한 이 차식이 나올 건데 두 근의 뭐를 구하래? 합을 구하라는 문제죠.
네.
어, 똑같습니다. 얘도 원점을 지나는 직선, 영 콤마 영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 어떻게 돼? y는 엠엑스 끝.
네. 어, 예.
엠엑스 이거는 그러니까 우리가 이게 어려운 건 직선의 방정식이 계속 어려워서 이게까지 어려운 거야.
네.
자, 이 녀석과 앞에 있는 녀석은 일 콤마 마이너스 이, 반지름은 이라고 되어 있겠다.
네.
자, d는 루트 m제곱 플러스 일분의 일 대입하면 m 마이너스 이 더하기 이의 절대값 얘가 얼마다? 이다. 이항하고 양변 제곱하면 m제곱 플러스 사 엠 더하기 사가 사의 m제곱 플러스 일 되겠다. 넘어가면 삼 엠제곱 마이너스 사 엠, 뭐 나머지는 구하지도 않아도 돼. 왜? 두 분의 합 삼분의 사. 풀이는 여기까지.
네.
늘 얘기하지만 복습.
네.
우리가 풀었던 문제를 또 푼다라고 생각하면 좀 창피해야 돼, 우리는 이제.
네.
음, 음, 그러니 공부해야 돼. 복습하고 반복하고.
네.
음.